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3장 28절로 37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자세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통하여서 징조와 성취의 임박성을 설명해주고 계십니다. 반면에 징조 없는 재림의 때는 아무도 알 수 없기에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당부해주고 계신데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 한 절 한 절씩 읽으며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28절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 하나님의 심판, 이 하나님의 심판은 성전 파괴죠. 예, 이 하나님의 심판의 징조와 함께 그 시한까지 알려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택함을 받은 세대, 예수님과 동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겠죠. 예, 그 세대에게 징조를 미리 알려주심으로 환난과 위기를 대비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이 바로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경계해야 하는지, 어떻게 위험을 피해야 하는지 알려주고 계십니다. 성경을 펴서 말씀의 안내를 받아야 우리의 삶은 늘 안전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네, 그리고요, 징조들과 성전 파괴 사건은 제자들이 살고 있는 시대 안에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고 재확인해주고 계십니다. 천지는 없어지더라도 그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하니 말씀하신 대로 꼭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의 권능을 믿습니까? 네, 믿는 자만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창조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나라에 함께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이 온 세상이 창조함을 받았기에 나 또한 말씀으로 살아나가기 시작할 때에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에 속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제발 말씀, 말씀, 말씀을 묵상합시다 라는 이 말에 또 그러시네, 또 그러시네 라고 하며 말씀 읽는 것에 대하여서 특별하게 여기는 그런 생각은 어리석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말씀이 우리를 오늘도 살리게 한다는 것 꼭 기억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서요 32절로 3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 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 일는지 밤중 일는지 닭 울 때 일는지 새벽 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여기서 이 일, 즉 성전의 종말이죠. 이 종말과 또 그날과 그때, 곧 세상의 종말을 분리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예, 성전 멸망 전에 징조들을 가르쳐 주셔서 그 신호를 보고 재난을 대비하고 피하게 하시기도 하지만 이상하게요, 세상의 마지막 날만큼은 하나님만 아시고 아무도 모르며 심지어 예수님 자신도 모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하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그 정확한 날을 예측하려는 노력이 아니라 그날을 대비하려는 노력이라는 거예요. 어느 시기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런지 알 수 없기에 우리는 늘 깨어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때와 시각을 모르는 우리가 주의 날을 기다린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한없이 소극적인 일일 것 같아요. 하지만 동시에 언제든 오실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적극적으로 열심히 예비해야 한다는 말씀이기도 하죠. 그렇겠죠? 예. 주인이 기대하는 것은 종이 문 앞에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어린 아이의 마음으로 잔꾀를 부리지 않고 주인이 온 줄도 모른 채 맡겨진 일들, 그들이 맡은 일들에 부지런히 부지런히 열심으로 감당하고 있는 그 모습, 그것이 주인이 기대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모든 때를 하나님의 시간으로 삼고 오늘이 바로 그날인 듯 그의 말씀을 살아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잠든 나를 보실 것 같습니까? 아니면 깨어 맞이하는 나를 보실 것 같습니까? 오늘도 나의 신앙의 삶을 되돌이켜보며 정말로 말씀을 충성스럽게 붙들고 그 말씀을 살아내는 하루하루 순간순간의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오직 주님의 다시 오심을 깨어 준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 준비함은 늘 기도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며 교회 안에 모여서 믿는 사람들과 함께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 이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서 내게 오늘 맡겨주신 일들, 이 일에 절대적으로 충성하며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인 줄 믿사오니 우리 주님 오실 때에 열심으로 그 맡겨진 일들 감당하는 그 모습 그대로 주님을 맞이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습이 주님을 향하여 뜨겁게 뜨겁게 열망하며 준비된 믿음의 삶인 줄 믿사오니 이 귀한 모습으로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오늘도 깨어있으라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